그웬 마스터 장인으로 오셨습니다. 힐이 나오나요?
잡았죠?
와! 드실래요?
이게 뭐죠?
입을 상쾌하게 해주죠. 유통기한부터 봐야겠다. 아, 괜찮아요. 2013년까지.
젤리인가요? 사탕인가요?
2023년. 여러분들 익숙한 분일 수 있습니다. 10개월 전에 오셨었죠?
그쵸, 작년 8월?
오른 장인으로. 경쟁자들이 이제 많다 보니 오른 장인이, 그죠? 네. 고민을 좀 했나요?
어떤 고민이요?
챔피언을 바꿀까?
아니요, 거의 없었죠.
근데 이번에 바꾼 이유는 그냥 이 챔피언이 너무 잘 맞아요?
두 가지의 이유가 있죠. 첫 번째, 잼민이의 습격을 당했고요.
그니까요.
예.
<laughs> 그니까 내가 그 말한 거잖아요 지금.
아, 이 말인가요?
네. 그거로 인해서 좀 이게 고민이 됐나.
아니요, 저는 그래도 꿋꿋이 했어요. 5월달까지 꿋꿋이 했습니다. 본 계정을.
네.
오른으로만. 두 번째는 주변 스트리머나 유튜버분들의 조언. 제가 지금 22살인데 프로게이머분들도 22살이 가장 전성기다.
네. 그쵸.
너 22살인데 왜 탱커 하냐.
아, 젊은데 차라리 좀 더 날래고 딜을 넣을 수 있고.
그쵸, 그쵸. 칼챔을 해라. 오른으로 마스터 108점을 갔는데 칼챔으로 그거보다 더 높게 가지 않겠냐. 그러다가 이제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가위가 나왔어요. 그게 그웬이 나왔는데 이제 시청자분들의 반응이 좋았어요.
그웬이 오히려 좋아.
오히려 바꿔서 더 핫해졌어요.
챔피언을 바꿨는데. 아, 오늘 장인분 바로 10개월 전에 오른 장인으로 오셨었던 규버미님이 그웬 마스터 장인으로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일단 뭐 여러가지 고민도 있었고 이러면서 <coughs> 사실 전 장인분들의 어떤 이런 성장 너무 기쁩니다.
저도 기뻐요.
예. 그러면 3주 만에 마스터를 간 거예요?
배치 돌리고 딱 3주 걸렸어요.
이야,
장인 랭킹 올라가는 건 2주 걸렸어요. 2주.
지금 장인 랭킹 2등인가 있던데요, 그죠?
전체로 보면 2등이고 마스터로 보면 1등이고. 하지만 저는 얼랭 계정입니다. 이번 시즌에 만든 계정이고 다른 분들은 전 시즌에 티어가 다 있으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나마 올리기 쉽게.
MMR 애초에 높았으니
그쵸, 그쵸. 저는 완전 밑바닥부터 시작해서 찍은 겁니다.
3주 만에
3주 만에. 그죠. 일단 그웬을 하실 땐 저는 트린다미어 밴합니다. 트린 원챔 분들이 저를 굉장히 싫어하세요. 그래서
그냥 밴 때려버리니까 상성상 좀 힘든가 보네요.
상성
삭제. 딴따라라란.
골든벨 울리길 바라고 있었을 텐데.
일핑님 제가 탑원챔인데 혹시 양보 되나요?
저 그웬 원챔 장인 마스터 티어 1위 규범이인데요.
쌉관종이잖아. <laughs> 트린을 고정ban한단 말이죠.
그쵸?
그 이유가 뭐 있나요?
일단 그웬이 상성 약한 챔피언들을 뽑아보면 트런들, 트린다, 우르곳. 이제 이게 좀 신기한 게 이렐리아나 피오라 이런 것들이랑 맞딜해도 이길 수 있어요. 근데 트린다 6렙 전에는 이길 수 있어요. 근데 궁 찍으면 절대 못 이깁니다. 그리고 우르곳 뒤집기 당하면 절대 못 이깁니다. 트런들은 1렙부터 못 이겨요.
그쵸, Q 때문에.
피흡되고 Q 데미지 세고, 그리고 대부분 본캐 구간에선 top 그웬을 하잖아요. 상대팀 탑솔로도 대부분 점화텔을 들고 와요.
아, 맞딜로 그냥 승부하겠다?
예, 거의 그런 식이라서.
일단 룬 한번 보여주시죠.
자, 일단 룬은 정복자, 침착, 강인함, 최후의 저항.
공속 적응형 능력치에다가 방어도 들고.
그죠? 그리고 뼈방패랑 소생. 이렇게 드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서 살짝 꺾어요. 피흡을 조금 빼고 공격 속도를 올리고 강인함 대신 불굴의 의지를 넣겠다.
네. 아, 전설에서 강인함은 안 가고
그죠? 전설에서 강인함을 안 가고 소생에서 강인함을 대신 채워주는 거죠. 선템은 일단 무조건 도란검. 그리고 이제 도란검이 좋은 점이 뭐냐면, 이제 대부분 그애는 AD입니까? AP입니까?
AP죠?
그쵸? 메이지 챔피언입니다.
그죠?
그래서 상대 탑솔로는 마저룬을 들고 와요, 대부분. 그래서 도란검을 사서 1레벨에 2를 찍고 계속 때리면 딜교 이득 보고, 그러고 이제 푸시 라인 주도권 잡은 다음에 선이렙 찍고 숨도 못 쉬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정신 나가네. 이게 사실상 메커니즘이 AP지만 하이브리드죠.
그쵸, 그쵸.
평타가 계속 섞기 때문에 약간 그 AP 잭스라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맞죠, 맞죠.
일단은 그웬이 또 궁금한 게 지금 1tier잖아요.
네네.
1tier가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그웬이?
피흡?
아, 피흡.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피흡. 균열 생성기가 나오면 말도 안 됩니다. 예.
아군 정글을 도와주면서 본인도 약간 갱킹각을 좀 방지하겠다.
그죠? 저는 좀 다른 게 갱킹을 방지한다가 아니라 내가 상대 정글을 죽이러 가겠답니다.
아.
그웬으로 탱커처럼 하면 이 가위가 아깝지 않나.
그럼 얘는 칼챔과 약간 국밥 사이인가요? 그러니까 유지력도 좋은데 픽하면 죽기도 하잖아요. 딜도 센데.
그게 이제 투코어 때 가려집니다. 내셔의 이빨을 가면은 완전한 딜러고, 그쵸, 그쵸.
아, 완전히 그냥 칼챔이 돼버리는 거고.
우주 추진력을 가면은 약간 반탱커 반딜러,
예. 아,
그렇게 되는 거죠. 먼저 선 2렙을 찍고 이렇게 뭉쳐서 보내야 됩니다. 이 상태로 만들어 놓고 여기 소풍 한번 갑니다.
이렇게 해서. 아, 이걸 전략을 많이 써요?
이거 좀 많이 씁니다.
오, 이거 고티어에서 좀 쓰나요? 본캐 있는 곳에서.
아, 쓰죠, 쓰죠.
아, 거기서 통해요?
통합니다.
<laughs> 근데 이거 여기서 올라가면 이제 안 통하겠네요.
안 통하는 이유는 앨리스가 이쪽으로 오지 않았어요. 원래 대부분 딱 이 라인 밀고 여기 박으면 여기서 먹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jungling이 좀 느리다 이거죠 지금.
그죠, 그죠. 저 친구가 집을 찍은 것 같은데
예. 아니면 뭐 풀챔을 돌아보고 있거나. 오, 참 딜교 상황.
이런 거는 괜찮습니다.
아, 힘드네.
또 웨이브 쌓아주고 Q 사거리 재면서 티키타카. 자, 이제 E가 없기 때문에 세트는 가운데만 피해주시고 딜교하면 이깁니다, 이거.
따라가나요? 2로 따라가고. 아, 까비. 평타한데. 평타가 좀 씹혔죠, 방금?
예, 방금 살짝.
예.
그리고 템은 저는 고서보다 루비 수정을 추천드리고요.
체력을 먼저 맞춰라.
그쵸?
센터로 맞았네요.
이거는 살짝 미스.
예. 설렜어.
이거는 제가 이깁니다.
예.
자, 왔죠?
어떻게 이기나요?
Help.
Help 할 사람이 없죠. 도우러 올 사람이 없어요.
Top이 지면 정글 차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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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경을 빼기로 했어요. 킬 따실 때까지.
지금 세트가 플래시가 없을 거예요. 아까 3분인가? 그때 뺐기 때문에. 자, 앨리스 여기 있고요. 킬각입니다, 이거. 왔어요. 이 빠지고.
오케이.
자, 킬각입니다, 이거.
지금요?
그냥 한번 놀아주고. 자, 이러고 그냥 라인 땡기면 돼요. 이러면 세트 분명히 앞으로 나온단 말이죠. 그때 킬각 잡으면 됩니다. Q 빠졌죠, 이 친구?
점화 걸고 평타 궁을 계속 넣네요. 오, 딜 왜 이렇게 세?
아!
아! <laughs>
아, 이거는 이거 솔직히 솔킬인 거 인정하시죠?
예. 그럼요. 어? 대포까지?
안해 시발.
아, 저 지으지으지 그거죠?
GG.
지지 먹지 마라. 예.
예, 더러운 거니까 먹지 마라.
예, 그러니까 예, 그런 거죠.
너는 정글 뭐 깨끗한 거 먹어라.
GG가 아닌 거죠?
에이, GG 아니.
예. 어?
갱을 가져도 지랄 라인을 밀어줘도 지랄 그냥 차단함.
아! 아, 그래도 사과하시네요?
이거는 억지갱 아닙니까, 솔직히.
그죠? 이건 어거지 갱이죠.
W cool time인 거 뻔히 알고 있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내가 라면 끓일 수 있는데 굳이 옆에 와가지고 야, 이거 물 어떻게 조절해야 돼, 이거 이렇게 해야 돼.
그죠, 그죠.
근데 갑자기 다 먹어버려.
이건
어? 말렸네? 자, 쉐놨죠? 쉐놨죠? 도발! 그렇지.
잡았죠? 오케이, 플래시까지 뺐죠. 카르마 이거 안 와? 미드 차이. 아, 이거 앨리스가 플래시가 있는 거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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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혹시 오늘 무덤성인가요? 아!
아, 이거 제 그 모니터랑 조금 달라서 체력바가 좀 다르게 보이거든요.
예, 예. 아, 다르게 보였군요.
예, 그래가지고 약간 아직 적응을 못하지 않았나.
아, 그랬군요.
아... <laughs>
<laughs> 약간 보면은 전투 스타일이 그냥 한번 딱 들어가면 꽂히면 그냥 계속 들어가지고 끝까지 싸우는 느낌인데, 견제라는 걸 양념을 안 치고 그냥 미리 그냥 들어가는 바로 먹는 스타일인가요?
그게 이 세트 이 Q skill 때문에 그래서 견제를 잘 못하는 거예요.
예. 근데 바로 그냥 궁각을 봐요? 뭐 킬이 나오나요?
잡았죠?
W 때문에
W3만가 저 친구 혹시? 제가 집 갔다가 균열이 나온다? 그럼 무조건 이깁니다. 근데 아직은 안 나왔기 때문에 이 각 주다가
평타 넣고 궁 넣고 계속 이런 어떤 콤보를 넣는 거죠.
W 피해주고, 자, 저거 스킬 빠지면
오! W 피했고. 아, 깔끔하네요.
플래시 뺀 거 알잖아요.
예.
예.
아, 이거 이렇게 나와줘야 되거든요.
이거 아까도 솔킬인.
아, 예, 이거, 아유,
예. 예. 아유. 자, 일단은 균열 생성기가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뭐 이제 제 밥이죠.
예.
그리고 이렇게 포탑 앞에서 이쓰고, 어?
포탑 공격 타이밍이 아니었으면은 아무튼 맞추고 딱 피할 수 있었다.
예, 그쵸, 그쵸. 역시 확실히 아시는군요. 그럼 그냥 깨고.
어? 자, 피읍. 오, 미쳤어요, 피읍. 피읍 미쳤어.
자, 이 친구.
자, 과연. 과연. 근데 왠지 위험하죠? 와! 양호띠.
아, 이거 양호띠 때문에.
양호띠가 뭐가요?
그 훈님이 방금 모니터 앞으로 이렇게 손가락 해가지고 안 보였잖아. 에이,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죠.
아, 양호띠. 물론, 예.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이렇게 그냥 맞딜을 한다. 그럼 W 켜주고 싸우면 됩니다. 왜냐?
딜 말이 안 되는.
W에는 방어력과 마법 저항력으로 올려주는 스킬 버프가 있기 때문에 이 친구 또 스킬 다 뺐거든요 방금.
와. 버프가 있죠. 예. 자, 또 잡네요. 와, 궁쿨이 왜 이렇게 짧지? 자, 어떻게 이길지. 자, 어떻게 살아남을지. 약간 폭딜은 약한 느낌인데? 어? 어?
코치 피해주고
어?
W 돌죠 이거. 괜찮습니다. 피해주고 이런 거 약간 딜탱커. 솔직히 죽을 줄 알았죠.
예.
저도 죽을 줄 알았어요.
<laughs> 자, 그리고 저 우주 나왔습니다.
이 코어로는 이제 우주의 추진력을 가는 게 160이 딱 됩니다. 이 코어가 나오면 160이 좀 넘어요. 이거 레드 때문에 분명히 옵니다. 이제 살짝 암살자처럼 해줘도 돼요. 사이드에서. 킬 냄새가 난다. 한 입만! 아, 좋아요.
혹시 아까 그 복수인가요?
복수. 그쵸.
복수 야무지게 하시네요.
아, 이거는 근데 사실상 렌가의 업보이지 않을까. 이 친구 아까 대포까지.
아, 다시 당했네요.
이렇게 원딜이 사이드를 이렇게 막아주고 있다? 그럼 상대팀에도 전력 손실이 있습니다, 분명히. 자, 이렇게 해주고. 방금 3명 보였죠?
그죠?
저 잡으려고 3명씩은 와야 됩니다. 이러면 상대팀 전력 손실이 크기 때문에
이게 지금 스플릿 운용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하고 있는 거죠. 저런 거 텔 타주지 않습니다.
자, 세트 왔죠? 세트 붙었어요.
그냥 밀면 됩니다, 사실.
E 쓰고 싶겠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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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밟으면 피했죠? 그죠? E 맞았죠?
W 키고
자, 3명 왔어요? 자,
Help! Help!
자, 하지만 이렇게 스노우볼 굴러서 궁, 뭐야, 바로 먹었죠?
그쵸, 그쵸. 4코로는 이제 악마의 봉. 방금 제가 그 마지막에 세트 피가 많이 없었을 때 세트를 못 때렸어요.
예. 아, 왜 못 때렸나요?
을자.
의자요?
을자 높낮이. 제 장비.
쓰레기는 제거해야 돼.
그러니까 저랑 맞지 않았다. 아직은 불편하다.
혹시 언제쯤 익숙해지나요? 어?
그냥 이런 거.
이거는 뭔 탓이에요?
이것도 책상 높낮이. 이 팔꿈치 높낮이.
다 있죠? 자, 이거 부술 수, 타워가 진짜 빠르니까.
우리 팀 안 와? 우리 팀 안 와?
자, 피해야죠. 오! 레드무비 온?
우리 팀 안 와?
빠빠빠빠빠빠빠빠빰.
이래도 안 와?
자, 하지만 터졌네.
모니터 높나지.
그만!
원래 장인이 도구 탓.
같이 스프라이트 샤워 하실래요?
싼다.
차가워요.
나 잠깐
<laughs> 제 종아리도 차가웠어요 방금.
터졌다. 이제 익숙하시죠, 장비?
예.
예, 그죠.
자, 이런 거 백업 가줍니다.
예. 자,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장인의 플레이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자, 궁 쓰고 E, W 쓰면서 빠르게 진입. 그리고 자, 포커싱 중요하죠. 누굴 노릴 것이냐. 여기서 앨리스까지 못 노리고요. 앨리스 자 위로 올라갔는데 살짝 그렇지 kiting 해주면서 W 쓰고 E 쓰고 다시 한번 붙으면서 징크스까지
지금?
마무리 quadra.
아니 이거는
자, 아, 네. 확실한 건 끝나고 딜량이 증명해 줄 거예요.
아, 맞죠, 맞죠.
예.
실력 그래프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자, 일단은 서렌 나왔네요.
실력 그래프는 거짓말하지 않아요.
그죠. 이게 또 사실 갱킹을 당하면서 말린 그웬이 어떻게 또 게임을 풀어내는가를 좀 본 거고.
맞죠, 맞죠. 그리고 또 상대 top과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예. 와, 그렇지. 1등이었죠. 예, 그렇지, 그렇지.
자, 아무튼 이렇게 오늘도 약간 실력을 검증해 주셨는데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그웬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바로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왜냐면은 정말 금방 너프가 될 것 같아서 이 영상이 올라가고 이제 너프 예정이 뜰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예.
제가 봤을 때 아마 다음 패치나 다다음 패치 때는 무조건 있을 것 같습니다.
일주일마다 패치를 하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빨리 하시고, 저만큼 그웬 잘하시는 분들 많지만 이제 유튜브 이제 원챔 장인 그웬 하시는 분은 없기 때문에 유튜브에 규버미 치시면은 어느 정도는 생긴 제 본판이 이러고 반겨주고 있을 거니까 한 번씩 놀러 와주시면 좋겠고요.
예.
아, 오늘도 역시 어김없이 재밌는 촬영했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자, 장인 초대석은 계속됩니다. 본인이 장인이라고 생각되거나 주변에 장인이 있다면 롤뿐만 아니라 어떤 게임이든 어떤 장기든 상관없습니다. 연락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컷.
실컷 했습니다. 사실 이거 1등 안 나올까봐. <laughs>
와우! 훈모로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입! 훈모로 2단계는 영상의 닉네임을 박제해준다고? 지금 가입하세요. 와우!